음.
음. 아우, 잘하네. 안 뚱뚱해.
아니야. 또 왜?
아니야. 아이, 잘한다. <laughs> 재밌어?
응.
아, 예등.
이렇게.
뭐, 저 자전거도 있고, 이거는 이렇게 허리 돌리는 거야, 시원, 이렇게.
또.
어, 그 자꾸 허리 돌리는 거. 그렇지. 어. <laughs>
자전거?
음, 자전거? 근데 저 자전거는 재미없어. 지금이 밤 열 시 좀 안 됐는데요. 아, 저녁을 좀 늦게 먹어가지고 소화시킬 겸 잠깐 나왔어요. 근데 너무 추웠는지 <laughs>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. <laughs> 눈망울이 초롱초롱해.
어떡해.
<laughs> 뭘 어떻게 해. 재밌게 타면 되지. 운동 열심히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
피곤해.
<laughs> 아, 맨날 이렇게 혼자 나와가지고 아파트 한 바퀴 돌고 공원 따라서 한 바퀴 돌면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이제 와이프랑
헤이야, 헤이야.
이렇게 둘이 같이 걸을 생각하니까 좋네요. 어. 자, 또 걷자. 고고고. 안 걸으려고 해. 계속 <laughs> 걷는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.
이거 왜?
이거? 이거 시연 여기 등, 등 마사지. 이거 알아? 이렇게? 등 마사지. 아이고 시원하다.
어.
아,
헤이야.
이거 시연아, 할머니 할아버지. <laughs> 음,
아직 아파.
왜 나빠? 이 롱패딩도 오늘 처음 입어봤는데 이런 옷을 처음 입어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어색해하더라고요. 아, 내가 반대로 와이프 입장이었으면 어땠을까? 근데 무섭기도 하고 막상 결혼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그냥 한 사람 믿고 오는 건데 그냥 그런 생각하니까 마음이 많이 무거워요. 어, 일단 나이 차이도 좀 있고 이 친구한테 아, 일단 뭐 행복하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, 음, 그냥 두서없이 그냥 갑자기 오늘 어제 저녁부터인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, 예, 좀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. 아, 아무튼 뭐 유튜브, 제 유튜브는 아직 많은 분들이 보질 않아서 그냥 인생 선배님이나 어, 아니면 다른 구독자분들 뭐 좋은 의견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.
예.
생각이 많아지고 있어요. 음. 시연아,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. 안 해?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빠이빠이야.